이번 영상은 영업 모듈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36524D 메뉴에서 면세계산서를 국세청으로 전송해야 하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면세계산서를 국세청으로 전송하기 위해서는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36524D 메뉴에서 우측 상단의 발행 옵션 버튼을 눌러서 7번 면세계산서 국세청 전송 여부를 전송함으로 설정하고 반영 버튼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후 면세 매출 데이터를 선택하여 상단의 국세청 전송 여부를 Y로 변경하고 적용하시면 됩니다. 적용이 완료되면 저장 버튼을 누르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ERPiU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